오, 얘들아, 눈이 엄청 많이 쌓였어. 그럼 눈 많이 쌓이니까 눈사람 왜 만들 거다, 크롱. 야, 너희들 빨리 눈사람 만들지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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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이 쌓였다. 아이고, 써. 와, 눈을 뭉쳐야겠죠? 헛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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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들. 오, 안 돼, 내 눈. 이영. 여러분들, 저 지금 눈에 쌓이고 있는데요? <laughs> 여러분들, 저 지금 눈에 쌓이고 있습니다. 어허. 그랑그랑 뽀로로를 눈에 덮어버리겠다. 왜 뽀로로 가더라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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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왜 나를 덮어버리는 거야? 그럼 아직 모자를 다 크롱. 그럼 아직 모자 다 크롱. 예. 야, 크롱, 이게 뭐하는, 야, 크롱, 이게 뭐하는 짓이야? 크롱, 크롱. 눈에 쌓여서, 아하하, 뽀로로를 묻어버렸다. 왜, 크롱. 너, 나는 뽀로로 저승사자냐. 빠바바. 너를 묻어버리겠어. 와, 내가 묻힌다. 안 돼, 내가 묻힐 순 없어. 크롱이 묻혀야 돼. 와, 그라, 안 된다. 안 된다. 나는 여기서 죽을 수 없다. 죽었다. 그럼. 오, 패티 여왕 등장이요. 이 나쁜 녀석. 감히 죄 없는 크롱. 야, 크롱이 죄 없는 게 아니고 죄 있는데 죄를 묻은 죄. 그래서 저렇게 벌을 받고 있는 거야. 야, 너 뭐야? 아, 왜 나를 또 나를 왜 발로 차는 거야? 야, 너 엉터리 같은 소리라니까 그렇지. 아이, 알았어. 크롱을 꺼내주겠어. 팍, 팍.
크롱, 크롱, 왜 얼음 속에 들어간 나를 발로 차면서 구해주냐, 크롱. 너무하다, 크롱.
야, 그것도 뭐하니?
아, 저 영상 찍고 있어요.
어, 눈 온다고?
네.
너 집이 어디야?
아, 저 영상 찍고 있다니까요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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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비를 묻어버리자. 안 돼, 나를 묻어버리면 안 돼. 뽀! 뽀! 야, 너희들 그렇게 친구들만 묻지 말고 우리 눈사람 만들자. 좋아. 눈사람 만들겠어. 겠어. 자, 눈을 합치자. 눈을 만들자. 아. 근데 태성TV님 왜 팔 장갑을 벗고 하는 걸까요? 아, 저 손이 시려워도 장난감 잘 집으려면 장갑 벗을 수밖에 없는데 어쩔 수가 없네요. 아우, 손 시려. 으아. 얼음이 쌓이자. 와, 얼음이 마치 물렁물렁 해졌어요. 좋아, 나의 패티케이크로 부서질 수 있나? 오, 이럴 수가. 나 손이 싫어운데 그냥 어쩔 수 없어. 크랑크랑 크랑 빡. 이럴 수가. 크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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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악. 이럴 수가. 크롱. 내 크롱케이크도 안 먹히다니. 요호호, 다들 내 돌머리 먹히기를 봐. 으악. 이럴 수가. 내 돌머리 먹히기도 안 통하다니. 얼음 아직 물렁물렁해요. 와, 눈이에요, 눈. 한번 던져볼까? 던졌는데도 끄떡없네. 와, 엄청난 눈이다. 던졌는데도 끄떡없다니. 이 루피 이미 이 눈을 지키기 위해 눈을 겹쳤어. 흐자 흐자 흐자. 저거는 무슨 지게차인가요? 왜 이렇게 눈을 잘 끌지? 흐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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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끌면서 굴리자 굴리자 굴리자. 우와, 이러면 와, 눈이 엄청 커졌네요. 와, 그럼 다른 애들 어디 갔지? 야, 나 벌써 6분째 안 나왔어. 이번엔 이 에디님이 만들겠어. 나도 눈 모으고 있었어. 야, 그거 우리 거나 하시면 재밌게 엄청 커지겠다. 그럼 좋아. 야, 또! 야, 닥쳐! 닥쳐! 눈이 커지게! 와! 눈, 물렁해졌다.
너 안 자냐?
응?
어?
와, 눈을 뭉치자. 치면서 뭉치자. 치키 차역할. 팍팍팍. 탁탁탁탁. 헉헉헉. 헛, 헛. 헛, 헛, 헛. 와. 자, 눈사람 하나가 완성됐군. 허허허. 나도 눈 모으고 있어. 우와. 야, 그 마지막으로 우리 거를 합치자. 와, 눈 하나 완성. 와, 엄청 크다. 자, 두 번째 눈도 만들어 갑니다. 우와, 와, 척척. 겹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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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겹쳐. 와, 눈이 정말 크게 완성됐네요. 여러분들, 이 눈을 한번 겹쳐보겠습니다. 여기. 와, 안 돼! 안 돼! 다시 겹치면 돼. 걱정할 거 없어. 아, 안 돼! 내가 이거 몇 분 동안 만들었는데, 안 돼! 살려야 돼! 내가 이걸 몇 분 동안 만들었는데, 안 돼! 8분 동안 만든 건데, 이거. 아, 안 돼! 살려야 돼! 에이, 에이, 이런 부실한 눈 따위 필요 없어! 에이! 저 눈돈을 약하구만. 그럼 왜 눈을 던지고 그러냐, 크롱. 눈을 겹치다, 눈을 겹치다. 이 얼음이 된 눈을 겹치다. 이 눈마저 살리면 된다, 크롱. 와, 눈이, 오, 다시 커졌는데요. 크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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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롱. 우와, 우와, 와, 우와. 지금 눈이 완성되네요. 좋아, 눈이 <laughs> 완성됐어.
오호, 딱딱한 눈이 됐어. 저 한쪽만 만들었네.
야, 꼬마야, 너 집 안 가니?
아, 저 아직 영상 찍는데요?
어?
저 아직 영상 찍는데요?
너 집 어디야?
여기인데요, 여기? 와, 눈이 엄청 커졌네요.
야, 추운데 뭐 빨리 들어가. 아.
와, 눈 모으자, 눈 모으자.
추워.
짝짝. <laughs> 엄마 불편하다고 한 거 아니야.
얼른 가게. 너 손 얼겠다.
아직 안 얼었는데?
이거 벗어줬어.
와, 와, 눈이 많이 쌓였군요. 자, 그럼 네 눈을 모아. 모아, 모아, 모아. 와, 눈이 겹치고 있네요. 근데 지금까지 눈을 겹친 게 왜 우리가 아니고 태성TV님이 한 거지? 우리도 도움이 되고 싶습니다. 짝짝. 이거를 갖다 붙이긴 아직 일러. 좀 작아. 와, 와, 이거 붙여볼까? 왜? 와, 스노우맨이다, 스노우맨. 스노우맨이야. 스노우맨. 스노우맨 등장이다. 이 스노우맨으로 나도 묻혀볼까? 그럼 또 묻힐 생각이라 하다니. 엄청나게, 엄청나게 이상하다. 그럼 쫙! 아이, 왜 나는 오늘마다, 오늘 왜 이렇게 많이 맞는 거야? 너도 맞아! 왜? 그럼 미안하다, 그럼 미안하다. 패티, 나의 원수다! 야, 너 뭐라고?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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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야? 우와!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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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 단 녀석들 어디 갔지? 이 단 녀석한테 원수를 갚아야 하는데. 저기 뭐지, 저거? 하고. 우리 들켜서 빨리 도망가자.
아이, 왜 하필 들켜버린 거야? 이 녀석들, 내가 이걸 가져가서 너희한테 원수를 갚겠다. 야, 포비가 쫓아오고 있어. 빨리 도망가자. 나도 도망갈 거야. 이 녀석들, 내가 원수를 갖고 말겠어. 왜 받아라. 루피, 너의 원수를 갚겠다. 아, 나는 아무것도 널 때리지 않았다고. 그래도 원수를 갚겠어. 이렇게 된 모두를 눈에 묻히고 말겠어. 야, 받아라. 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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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꼭. 와, 안 돼. 안 돼, 루피가 안 돼, 루피가 얼어버렸어. 왜? 안 돼, 루피가 눈에 갇혔어. 안 돼. 나는 이 눈으로 포비한테 뭐, 이럴 수가, 내가 당하다니. 아이, 이런 악당 따윈 묻어. 아하, 악당을 무찔렸다. 그럼, 드디어 우리의 영웅이 승리를 했다. 하지만 영웅치곤 좀 엉터리 방법을 쓴 것 같은데? 무슨 소리? 이 영웅한테 영웅님이라고 불러라. 와! 에이, 뭐야, 말도 안 되는 짓을 그만해. 우와! 자, 이대로 진정한 영웅이 나타났습니다. 이 진정한 영웅을 축하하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 에디, 어떤 이상한 영웅이 등장해버렸다. 크롱. 정말로 이상한 영웅이 <laughs> 정말로 이상한 영웅이 등장해버리군요. 에이, 이 녀석들.
정말 용서를 못하겠는 녀석들이구만. 그럼 저 아기 날 쫓아오기 전에 도망가야겠다. 잠깐만, 그럼 이 영상이 재밌었다면 재밌은 친구들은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세요. 그럼 도망가지. 도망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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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너도 용서하지 않겠다. 예.